저 방에서 맨날 뒤져요, 뭐가 있는지.
누가?
이상한 거 막 없는데 계속 뒤지고.
누가 엄마가 하는 거야? 아빠가 하는 거야?
아빠가요.
아빠가.
핸드폰을 막 뒤지려고 해요. 그거 갖고 계속 뭐라 하면서 그거 갖고 계속 엄마가 아동학대했다 무시라 하는데 저희 엄마는 아동학대를 한 적이 없어요. 저한테 욕을 더더욱 하지 않았고요.
엄마하고는 어때?
엄마랑요?
사이 좋아?
네, 엄청 좋아요.
제가 엄마랑 같이 예배를 드리긴 있는데 그때 계속 책을 안 놓고 자는데 계속 책을 붙잡아서 엄마한테 혼났어요.
음, 음,
자는데 책을 계속 읽어가지고 혼나서 잠깐 울었거든요.
음,
근데 그 타이밍에 한 9시 50분쯤 아빠가 왔을 거예요.
음, 음,
55분 사이 정도 때. 그때 아빠가 소리 높여서 애를 왜 울냐! 하면서 소리 질러가지고 엄마가 아니라고 하고 소리를 지르는데 아빠가 맞잖아!
음, 아, 어,
하면서 소리 지르면서 싸움 벌어졌어요.
아, 음,
그 다음에 아빠가 신고를 하는 척 했어요.
음,
신고 접수가 안 돼 있더라고요. 경찰서에 물어보니까.
음,
뭐지, 아빠가 신고한 척 했지만 어쨌든 경찰 아저씨들이
네, 저희 엄마는 그 후에 진짜 신고했어요.
음. 아, 엄마가 신고한 거야?
엄마가 신고했어? 네, 아빠가 신고하는 척 해가지고 결국 엄마가 화나서 경찰 부르고 아빠 내보내주라고 했어요.
어, 음, 음, 어,
엄마는 아빠를 내보내달라고 전화를 하신 거야? 경찰서에? 아빠 좀 받고.
네, 대충 그렇게.
아빠가 소리 지르고 해서?
네.
엄마하고 아빠하고 좀 자주 이렇게 말다툼이 있고 이렇게 싸우시는 편이야?
엄마는 많이 참는데 아빠가 맨날 좀 시시털털 오만하게 엄마 똥 짤지라고 저보고 방에서 무예를 올리고 사소한 거를 흉자할 게 있으면 계속 잡아가지고 엄마가 참다 참다 화나가지고 소리 지를 때가 몇 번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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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자주는 아니에요.
엄마랑 아빠랑 싸울 때 기분이 어때?
저요?
응,
기분 안 좋아요.
어떤 게 안 좋아?
그냥 찝찝하고 그냥 기분이 안 좋아져요.
응. 음,
그러면 자주는 아니라고 했으면 엄마 아빠 싸우시는데 우리가 자주라는 거는 되게 선생님이 정확히 잘 이해가 안 돼서 한 달, 우리가 한 달을 봤을 때 몇 번 정도 있을까?
네. 한 몇 번 정도? 한 1개월에 한두 번, 많으면 세 번 정도?
음.
이렇게.
그러면 그럴 때 엄마가 좀 들어가 있어 이렇게 해주셔 아니면 그냥 상관없이 이렇게 일어나는 거야?
그런 거 상관없이요.
아, 상관없이. 그렇구나.
제가 혼자 방에 들어가거나 밖에 나가서 잠깐 물 마실 때 빼고 방에 있는 편이에요.
음, 음.
근데 상황을 계속 봐요.
왜? 왜 상황을 계속 보고 있어?
저요?
음. 무섭지 않았어?
무섭지는 않아요. 근데 둘이 싸우는 게 언성이 높여져 갈 때만 좀 무섭긴 해요.
음.
엄마 아빠 싸우지 않을 때 평소에는 어때 사이가?
사이 엄청 안 좋아요.
항상 좋아.
눈만 마주쳐도 때려보는.
음. 기분이 괴로울 때?
어떨 때요?
엄마 아빠가 서로 사이가 안 좋고 때려고 할 때.
아, 사이 항상 안 좋아가지고
응. 응.
익숙해가지고 별로 기분 안 나요.
요즘에 뭐 힘들거나 한 거는 없어?
네.
학교라든지 친구 문제라든지 또 혹시 엄마하고 싸우는 문제라든지 이런 거 힘든 부분은 없어?
딱히 없는데 아빠가 또 이번에 엄마가 저를 학대했다 뭐시기라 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요즘 아빠가 어제 기장군청에 다녀온다 해놓고 또 아침에 기장군청 가지도 않고 튀어가지고 그게 좀 거슬리긴 해요.
음. 어떤 부분이 거슬리는 거야? 아빠가 뭐,
아빠가 아니 엄마가 저한테 솔직히 말해서는 제가 엄마의 동거의 꿈을 같이 하고 싶어서 하는 건데 그걸 억지로 시킨다고 하고 계속 쌍욕했다고 그러고 소리를 지르는데 항상 시비 거는 건 아빠라 가지고 아니 시비를 엄마 안 걸어요.
음.
그냥 타고 갈 뿐이지. 근데 아빠가 계속 시비를 걸어서 엄마가 참다 참다 소리 지를 언성이 조금씩 조금씩 높아지면서 결국 싸움으로 가요.
음. 아빠가 어떻게 시비를 거는 거야?
아빠가 제가 뭐 혼날 게 있어서 엄마한테 혼나요.
음, 음,
자주 아닌데 뭐 잘못한 게 있으면 혼날 때 제가 와 하면서 울거든요. 그냥 혼날 때는.
음,
근데 그거 계속 계속 하고 뭐 누구한테 막 엄마한테 맞은 것도 아닌데 제가 실수로 부딪혀가지고 막 내가 내가 하면서 울 때는 엄마가 때렸냐고 계속 물어봐가지고 아니라고 하는데 한 10번 정도 더 물어보고 계속 엄마를 의심해요.
음.
선생님들이 그날 이제 경찰 아저씨들이 왔을 때는 일단은 경찰 아저씨들이 그때 애기가 같다고 하시더라고.
아,
그거는 쌤, 안, 뭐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경찰 아저씨한테?
그거 친구들이랑 다 필요 없다고 한 거예요.
친구들이랑 뭘 짜서?
내 친구들이랑 한번 그냥 자작극으로 해보고 반응이 어떨지 궁금해가지고 해본 건데 그거 갖고 맨날 그래가지고 저 방에서 맨날 뒤져요. 뭐가 있는지 이상한 거 없는데 계속 뒤지고 아빠가 핸드폰을 막 뒤지려고 해요.
누가? 누가 엄마가 하는 거야? 아빠가 하는 거야? 아빠가. 음,
그래서 일기장 하고 써다가 그냥 애들하고 놀고 버린 거네?
네, 근데 그거 그냥 한번 감정 몰입해가지고 한번 그냥 짜증나거나 화날 때 그냥 한번 심심해서 한번 써본 내용인데 그거 갖고 계속 뭐라 하면서 그거 갖고 계속 엄마가 아동학대했다 무시라 하는데 저희 엄마는 아동학대를 한 적이 없어요. 저한테 욕을 더더욱 하지 않았고요. 근데 계속 쌍욕했다 무시기라 아빠가 맨날 그러면서 맨날 뭔가 제가 울기만 하면 바로 엄마냐고 의심하고 그 다음에 맨날 아빠가 엄마한테 시비 털고 제 방도 몰래 막 수색하고 그래요. 정말 기분 나빠서 핸드폰을 번호를 바로 잠궈버렸는데 막 집을 좀 뒤져서 뭐 이상한 거라도 튀어나오면 그거 갖고 아동학대 모시기라 아동학대 모시기라 하는데 그냥 한번 짜증나거나 화날 때 슬플 때나 그럴 때 한번 내용을 조금 이상하게 한번 써보거든요. 근데 아니 계속 그거 갖고 네?
그 짜증나거나 화날 때는 어떤 때야? 왜 그 짜증나거나 화날 때 숙제가 많을 때 그냥 그렇게 그런 이제 일기장이나 그런 에피소드나 이렇게 쓰는 거야?
아, 숙제가 많을 때. 네.
스트레스 때문에?
아니, 스트레스는 아니에요.
그러면 근데 왜 짜증나거나 화날 때 쓰는 짜증나게 하는 건 뭐야?
그냥 짜증날 때는 여러 가지 짜증나게 하는 거예요.
짜증나거나 화나게 하는 건 어떤 거야?
친구랑 싸울 때요.
친구랑 친하게 지낸다고 아까 그러지 않았어?
근데 친하게 지내는데 어떨 때 한 번씩 싸울 때가 2개월에 한 번씩 그때마다 친구가 제 친구들이랑 계속 놀고 좀 짜증나게 해가지고.
어, 어. 아, 이제, 는 학대라는 개념에 대해서 알고 있어? 혹시?
네.
학대가 어떤 거야?
학대를 뭐 잘못한 게 없는데 때리고 막 가두는 게 학대라고 뉴스에서 그런 거 많이 나와가지고 학대가 대충 그런 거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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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그냥 알려주는 건데, 학대는 때리거나, 이렇게 이제 가두는 것도 학대의 일종이긴 한데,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도.
네.
너가 이제 만약에 혹시나 정상적으로 아이들이 잘 크려면 몸과 마음이 바르게 자라야 되는 건 맞거든. 근데 몸이 이렇게 해를 입었을 때도 학대가 맞고 마음이 해를 입었을 때도 학대가 맞아. 그래서 너가 어떤 개념을 알고 있는지 그냥 물어본 거거든.
그러면 엄마하고는 어때?
엄마랑요?
어, 사이 좋아?
네, 엄청 좋아요. 맨날 맛있는 거 사주고 음식도 잘하고 요리도 잘해서 맨날 맛있는 거 줘요.
엄마가 맛있는 거 뭐 해주는데?
저요? 저희 엄마는 다 잘하던데.
음,
김치찌개 잘하고 부대찌개 엄청 잘해요. 부대찌개, 또 김밥, 냉면 이렇게 그 대표적으로 엄청 잘해요.
음, 어, 음, 음.